농어는 식감이 쫀득하고 감칠맛이 일품이라 일본인들이 즐겨 먹는 대표적인 흰살 생선입니다. 그런데 후쿠시마산 농어에서 방사성 물질 세슘이 나왔습니다. 이와키 시내에서 팔리는 농어 일 킬로그램에서 팔십오 점 오 베크렐의 세슘이 검출된 겁니다. 일본 정부 기준치를 넘지는 않았지만 어업조합은 자체 기준치인 오십 베크렐을 넘었다며 출하됐던 농어를 전량 회수하기로 했습니다.
いっかげつかん、この魚種を重点的に検査しまして、数値の方がごじゅうベクレル以上以下をずっと示すのであれば、組合長会議等において協議しまして、自粛を解除する。
작년 일월에도 후쿠시마산 우럭에서 기준치의 열네 배가 넘는 세슘이 검출됐고 재작년 칠월엔 벌꿀에서도 백삼십 베크렐이 넘는 많은 양의 세슘이 나와 논란이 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일본 정부가 방사능 오염수의 해양 방류 방침을 굳히자 태평양 섬나라들이 일제히 반대 입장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오세아니아와 파푸아 뉴기니, 피지 등 열여섯 개 섬나라들로 구성된 태평양 도서국가 포럼은 일본이 방사능 오염수를 방출할 경우 참치 등 주요 어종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모든 당사자들이 안전을 확인할 때까지 해양 방류를 연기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어제 이들 국가 대표단을 만난 기시다 총리는 사람의 건강과 해양 환경에 악영향을 주지 않도록 하겠다며 해양 방류 강행 입장을 재차 확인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다핵종 제거 시설로 방사성 물질들을 제거한 뒤 방류하겠다고 하지만 삼중수소 등 일부 물질은 정화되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일본이 오염수 방류를 강행할 경우 먹이사슬이 복잡한 전 세계 해양 생태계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MBC 뉴스 현영준입니다.
일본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안에 쌓여있는 거대한 수조들입니다. 천 개가 넘는 수조 안에는 사고 원자로를 식히는 데 쓴 방사능 오염수 백삼십만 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알프스라는 장비로 방사능 물질을 최대한 제거하고 희석해 올해부터 태평양에 방류할 계획입니다. 한국 같은 주변 나라들의 우려를 잠재우기 위해 일본은 방사능 수치를 철저하게 측정해 공개하겠다고 했습니다. 후쿠시마 원전을 운영하는 도쿄전력은 한국어 홈페이지도 만들어 홍보하고 있습니다. 측정하는 방사능 물질의 종류는 삼중수소 예순두 종의 방사능 물질에 탄소 십사까지 더해 모두 예순네 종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최근 일본 측이 측정 대상 물질을 예순네 종에서 서른한 종으로 대폭 줄이는 방안을 한국 정부에 알려왔습니다. 스트론튬, 텔루륨, 루비듐 등 서른일곱 종을 무더기로 빼버리고 새로 네 개를 추가해 서른한 종만 측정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일본은 이런 방안을 작년 십이월 이십이일 열린 한일 국장급 회의에서 한국에 알렸습니다. 도쿄전력도 이 회의에 참석했는데 반감기가 짧아 오염수 안에 더 이상 없을 것 같은 물질들을 제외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엠비씨와 인터뷰한 전문가들은 우려하고 있습니다.
They have to keep the monitoring capability to know whether they have accidental chain reactions. I don't know why they have done this at this time, just a few months before, to change the plan that has long been promised.
일본의 오염수 태평양 방류는 이르면 사월부터 시작됩니다. MBC 뉴스 손하늘입니다.
네, 이 사안 취재한 정치팀 손하늘 기자에게 몇 가지 더 물어보겠습니다. 자, 손 기자, 어, 일본이 오염수에서 방사성 물, 방사성 물질 예순네 종을 대상으로 안전한지 아닌지 측정을 하겠다 이렇게 해놓고 최근에 그 가운데 서른일곱 종을 측정 대상에서 뺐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한 겁니까? 그렇게 빼도 되는 겁니까?
네, 이 얘기하려면 방, 어, 반감기라는 개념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네네.
이 기억하시겠지만 동일본 대지진 당시에 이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났던 게 이천십일 년이니까 지금 한 십이 년 정도가 지났죠.
음. 네. 그렇죠?
어, 자, 그렇게 나온 방사성 물질은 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이 핵 분열을 하면서 그 양이 계속해서 줄어듭니다.
음.
자, 일본이 이번에 제외하겠다고 한 서른일곱 종은 반감기가 짧다 보니까 이 오염수에서 이미 다 사라졌을 거라고 일본 도쿄전력 측은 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측정할 필요가 없다, 이런 논리인 건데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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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하지만 전문가들 일각에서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난 십이 년 사이에 새롭게 핵분열이 시작되지 않았을 거라는 보장이 없고 이 정말 다 없어진 건지 전수조사를 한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네. 네. 원자로가 죽은 게 아니고 살아 있었으니까요. 네.
예, 그렇습니다. 전문가 인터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처음에 생긴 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십이 년 됐으니까요. 그런데 새로 생긴 건 앞으로 십이 년 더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낙관적인 경우를 보더라도. 그러니까 그들의 주장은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일본 말대로 사고가 난 십이 년 전에 나온 오염수에는 그 서른일곱 종이 안 들어있을 수 있다. 하지만 오염수는 그 뒤로도 지금까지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안심할 수는 없다. 이거네요. 그 일본이 이런 사실을 지금 모를 리가 없는데 방류를 지금 코앞에 놓고 왜 측정 대상 물질을 이렇게 대폭 줄이려고 하는 걸까요?
예, 지금 후쿠시마 원전 부지에 현재까지 쌓인 오염수 양이 백삼십만 톤 정도 됩니다.
네.
이거를 절차 다 거쳐서 방류하려면 아마 수십 년이 걸릴 겁니다.
음.
그래서 전문가들은 일본 정부가 방류 절차를 최대한 간소화하려는 게 아니냐 이렇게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 때문이다.
예, 시간과 절차 이런 것들 때문이라는 건데 앞서 리포트에 등장했던 미국 과학자 얘기 추가로 들어보시겠습니다.
음. 음. 네.
It takes time, it takes laboratory capacity, it takes trained personnel. The impact of reducing the number of radionuclides is going to be faster and less cost.
자, 아직은 일본 도쿄전력 측이 마련해 놓은 안이기 때문에 정해진 건 아니지만 우리 정부가 지금 입장을 빨리 정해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예, 앵커께서 말씀하신 대로 지금 아직 측정 대상 물질을 대폭 이렇게 줄이는 방안이 확정이 된 거는 아닙니다.
음, 음, 음.
어, 일본 원자력 규제위원회, 우리로 치면 원안위가 이 도쿄전력이 제출한 방안을 석 달째 심사를 하고 있기 때문인 건데요.
네. 아, 네.
어, 지금 시청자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건 아마도 이 오염수를 이렇게 방류하면 위험할까일 테죠.
그렇죠. 네.
예, 일본 측은 자체 처리를 완료하면, 아까 보신 알프스로 처리를 완료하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이 기준치의 오만 분의 일에서 오십만 분의 일 정도밖에 불과하기 때문에 안전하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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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그렇습니다.
독성을 줄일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음.
하지만 이 설명을 믿을 수 있으려면 이 투명하게 정보가 공개되고 그게 토의회장에 붙여지는 게 그게 전제가 돼야 합니다.
맞습니다.
예, 무슨 근거로 왜 측정 물질을 대폭 줄이는 건지 정확한 데이터는 공개하지 않으면서 그냥 우리가 안전하다고 평가했으니까, 측정했으니까 믿어달라 이러면 안 되겠죠.
음. 음. 음, 음. 그렇죠.
예, 이 자료를 입수한 국회의원 이야기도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네, 일본 정부는 일본 어, 주민들, 어민들, 그리고 환경단체, 그리고 주변국 관련 당사자들이 모두 안전성을 어, 용인할 때까지, 어, 안전성을 인정할 때까지는 어, 오염수 방류를 해서는 안 됩니다.
네, 여기까지 보죠. 손하늘 기자 잘 들었습니다.